음경 만곡증에 대한 Q&A 한번 하겠습니다. 정말 질문을 많이 받고 있어요. 근데 되게 놀라운 거는 이 젊은 학생분들한테 질문이 지금 압도적이거든요. 선천적인 경우도 있어요. 뭐 해면체 발달이 좀 차이가 있다든지, 뭐 태아에서 약간 좀 손상이 있었다든지. 근데 대부분 후천적이죠. 그런데요, 사실 음경 만곡증은요, 중년 이후에 좀 성기의 탄력성이 떨어질 때 많이 발생하는 게 일반적이에요. 뭐 제 나이 또래나 저보다 어른이 오셔서 성기가 휘어 이러면 아, 이분은 정말로 음경만곡증이겠는데? 라는 생각을 먼저 해요. 근데 물론 그럴 수 있어요. 좀 과도하게 자위를 막 하다 보면 이렇게 뭐가 이렇게 진짜 한쪽 이 뭐 해면체에 손상이 발생한다든지, 혹시 성경험이 있는 젊은 뭐 대학생일 수도 있잖아요. 그분들이 이렇게 좀 과격한 성행위를 통해서 이렇게 음경의 골절이 일어나거나 그럴 때 갑자기 뭐 뚝 소리가 났는데 휘었다 이러면 그때는 정말 음경만곡증을 의심할 수 있겠죠. 제가 늘 강조드리다시피 음경이 이렇게 있는데 발기가 됐을 때 음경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는 이거는 음경만곡이 아닙니다. 그냥 이렇게 약간 좀 deviation이 약간 좀 이렇게 가 있는 것 뿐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약간 좀 우측으로 좌측으로 가 있네? 이건 음경만곡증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리고요, 제게 혹시 음경만곡증입니까? 라고 질문을 하시면 솔직한 마음으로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보기 전까지는요. 가까운 비뇨의학과를 방문하시면 됩니다.
그 얘기는 전에도 했던 얘기 같은데 그 왼손잡이가 왼쪽으로 휘고 오른손잡이가 오른쪽으로 휠 확률이 더 높은 거예요.
네네네. 그게 <laughs> 음경만곡을 보면 뭐 오른손 왼손을 떠나서 좀 아래쪽으로 좀 더 휘어 있는 경우가 많고 좀 오른쪽보다는 왼쪽으로 휘어 있는 경우가 좀 많은 거는 분명한 사실이에요. 그런데 그게 오른손 왼손 때문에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아래쪽 왼쪽이요?
그렇죠. 아래쪽 왼쪽.
그러면 그럼 보통 성관계나 자위를 할 때 오른쪽 위쪽으로 최대한 많이 방향을 주는 게 그 예방이 되겠네요.
그게 일반적이에요. 그렇죠. 음경만곡증 예방을 위해서 오른쪽과 위쪽으로 이제 한다. 정말 진짜 정말 제가 진짜 인내력이 진짜 참. 근데 이제 욕을 해도 안 되고 전기 충격기로도 안 되는데 뭐로 해야 될지 모르겠네 진짜.